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윤석열 신당 창당 계획 있나? 네, 윤석열 대통령이 안철수 에, 의원이 당대표가 되면 에, 탈당할 거다. 네, 이러한 지금 발언이 나와가지고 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윤석열 신당 창당, 저는 개인적으로 이 윤석열이라는 정치인이 굉장히 모순덩어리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명박 전 대통령, 에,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을 수사에 관여했던 인물, 에, 뭐 주도했다라고 어, 봐도 과언이 아니죠. 에, 그리고 문재인 정권의 에, 검찰총장 에, 출신이죠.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사실상 에, 박근혜, 에, 또 이명박 이쪽 세력들 또한 에, 별로 탐탁지 않게 생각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또 민주당도 마찬가지죠. 네, 민주당 입장에서도 음, 문재인이라든지, 에, 또는 뭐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그 검찰총장이 문재인 대통령을 치면서, 그러면서 여기서도 굉장히 큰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참 모순인 게 그 이명박 박근혜 그 정당의 맥을 이어온 국힘의 또 이 후보로서 대통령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정치가, 정치인들이 자기들 이익을 위하여 수시로 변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 예, 결국에는 언젠가는 이 윤석열 신당 창당 소리가 나올 거다. 예, 저는 그 노무현 대통령처럼, 노무현 대통령이 결국에는 예, 민주당 후보로 대통령이 됐지만 예, 나중에는 열린우리당을 창당을 하거든요. 예, 그게 이제 그 총선 예, 그 상황과 맞물려 있는데, 그런데 지금 이제 윤석열 신당 창당에 대한 목소리가 나오면서 저는 전부터 김한길이라는 창당 전문가, 네, 이 아주 창당 전문가, 해당 전문가라 그러죠. 네. 근데 이 김한길이 국민통합위원회 이제 위원장을 맡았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뭔가 창당 작업을 하나 보다라는 생각을 해왔는데, 그런데 에, 오늘 이제 이런 얘기가 에, 나오고 있는 겁니다. 네, 신평 네, 신평이라고 에, 윤 멘토 에, 신평, 김기현 후원회장을 맡고 있죠. 안철수 당대표 되면 에, 윤이 국힘당을 탈당할 거다, 이런 발언을 했단 말이죠. 네, 그리고 그동안의 상황들을 보면은 네, 이투데이에서도 윤석열 신당 김한길 등판의 정계 개편론 급부상, 네, 창당 전문가 또는 창, 정당 파괴왕, 네, 아주 해당 전문가죠. 네, 정당 파괴왕, 노무현의 길을 재현 나서나, 이런 얘기가 꾸준히 흘러나왔던 겁니다. 네, 그리고 창당 전문가 김한길의 다른 길, 국힘서 리모델링 착수하나, 제이티비씨에서도 이러한 기사가 나온 바 있고요. 창당 전문가 임명 이유가 대통령 직속 국민통합이 찐 미션 추적해가지고 일요신문에서도 이러한 부분들이 나온 바가 있어요. 네, 김한길은 창당 전문가, 국민의힘 재창당 시나리오와 신삼김, 네, 이러한 얘기들이 나온 바가 있습니다. 네, 개국 공신에서 창당 공신으로 김한길, 윤 대통령 회동 후에 전국 순회, 해처 모여식 정계 개편 신호탄. 네, 이러한 그림을 그리는데 이제 잘 안 되는 거죠. 네, 왜냐하면 대통령 지지율도 떨어지고, 네, 뿐만 아니라 에, 나경원 찍어내기를 했는데 도리어 지금 안철수 대세론이 불고 있고, 에, 그리고 에, 이준석, 네, 이준석, 친이준석계가 또 반격을 에, 시도하니까 에, 뜻대로 풀리지 않으니까 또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쉽게는 먹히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신평이 당대표 안철수 되면 윤이 국민의힘을 탈당한다라는 이러한 보도가 와이티엔에서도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로 봤을 때 에, 충분히 그 가능성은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어, 뭔가 이 총선을, 총선에서 승리한 다음에 이제 에, 결국에는 신당 창당을 어, 하지 않겠는가, 또는 도저히 안 되면은 이제 전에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안철수 에, 이 대세론 속에서 에, 신평이 신당 창당, 에, 탈당 이런 얘기가 오가는 것은, 에, 이러한 것은 음, 그동안 흘러온, 네, 흘러온, 에, 그림의 모습이 아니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그래서 에, 안철수 당대표 되면은 윤석열 탈당론, 에, 이것이 아주 심각하게 이제 정계를 또 뜨겁게 에, 달굴 것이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신평이 왜 이런 발언을 했을까요? 네, 물론 뭐, 에, 마지막 발악이죠. 발악. 나경원 찍어 누르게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뭐 유승민계라든지 이준석계라든지 에, 또는 안철수 에, 그쪽을 누르기 위해서 에, 이러한 발언을 한 건데, 에, 결국에는 지금 이준석 대표도 후원회장 사퇴하라, 이러한 얘기가 나오고 있고, 네, 이런 상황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네, 이게 뭐 전당대회 결과에 따라서 신당 창당을 한다는 이야기는 적극적 에, 해당 행위다라는 것이죠. 네, 이러한 정황, 네, 정황이 아주 심각한 정황으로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고요. 에, 결국에는 에, 윤석열 신당 창당이라는 이러한 부분들이 에, 정계에 에, 또 중요한 변수로 작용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